왜? 공주 왜? 응? 뭐 주라고? 뭐? 거기 뭐 있어? 뭐 줘? 껌 줘? 뭐 어디 있는데? 껌 어디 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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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디 있어? 가봐. 가봐 가봐. 어디 있어? 껌 어디 있어? 어디? 왜? 어디 있어? 뭐 주라고? 뭐 주라고? 아이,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뭐 줘? 여기 이거? 이거 줘? 와봐. 일로 와봐. 네. 일로 와봐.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아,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있어? 아이고, 엎드려. 기다려. 이거 주라고, 껌 주라고. 빵! 빵! 어이, 잘한다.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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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엎드려. 뽀. 엎드려. 손, 손, 손. 일로 와. 기다려. 뛰어. 일로 와. 뛰어. 일로 와. 응. 뛰어. 옳지, 잘하네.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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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고 싶어? 껌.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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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빵. 기다려. 앉아. 기다려. 기다려.
지금 자유한국당 하고 있는 행태가 대선 불복 아니냐 이런 얘기를 강하게 해석할 수도 있는 겁니다. 어떻게 선거 불복을 주장하십니까? 저는 정부의 부분들이
먹어.
그렇지만 다수의 많은 경기도민들은 정미경 의원님 금방 말씀 주신.